지나와도 돼? 지금 지나와도
예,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아산시 슈퍼컵 팔 강전 선장 대 온주, 선장 대 온주의 중년부 중, 경기를 중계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좌측 연두색 상하의 선장, 우측 붉은색 상하의 온주. 자, 선장의 선축으로 경기가 어, 시작이 되겠습니다. 자, 선장 대 온주 중년부 팔 강전 전반 킥오프 직전.
못 막죠.
돌봄교실이 두 번이래.
저기 우리 선장 두 번 프리저 아니야?
여기야.
프리저 데리고 왔어?
아, 뭔 소리야, 나도 이거.
네, 전반 킥오프 직전.
잃어버리지만 마, 잃어버리지.
네, 전반 시작이 됐습니다. 좌측 선장 선축으로 경기 시작됐습니다. 네, 볼을 돌리고 있는 선장. 선장 자기 진영에서 지성민 선수 왼쪽 오픈. 네, 김원영 선수 다시 지성민 선수에게 패스.
이거 승부차 이것 때문에.
네, 김원영 선수 돌파 직전. 좌측 돌파. 센터링 슛! 네, 그러나 수비수 헤딩으로 걷어내면서 다시 온주. 네, 이때 볼을 다시 잡고 있는 선장. 이때 패스 미스.
주하나 이제 공 넣어놓고 이제 빨리 아빠 여기 삼촌들
선장 온주 진영에서 드로잉. 네, 이때 볼을 중앙 커트. 온주 자기 진영 중앙에서 중앙 침투 패스.
얘는 지금은 몇이잖아.
이때 볼을 걷어내고 있는 골키퍼. 네, 온주 선장 우측 진영에서 드로잉. 센터링. 그러나 골라인 아웃. 선장의 골킥. 네, 선장 자기 진영에서 정기수 선수 롱킥. 지성민 선수 패스. 스루 패스. 그러나 중간 볼을 커트하고 있는 온주. 네, 중앙선 부근 김원정 선수, 선장 김원정 선수 스루 패스. 이때 골키퍼 캐치.
네, 볼 중앙 커트하고 있는 선장. 중앙 스루 패스. 이들 패스. 네, 골 계속 진행, 진행되겠습니다. 네, 우측 스루 패스. 이때 볼 걷어내고 있는 선장. 온주의 드로잉 공격. 온주 선장 우측 진영에서 드로잉. 네, 이때 우측 돌파 시도하고 있는 온주. 그러나 볼을 중간 커트하고 있는 선장. 온주 센터링. 그러나 골라인 아웃. 선장 정규 선수. 중앙선 부근 선장. 좌측 돌파 시도. 이때 볼을 중간 커트하고 있는 온주. 오픈 패스. 이때 온주 우측 진영에서 센터링 돌파 시도. 그러나 수비수 맞고 코너킥. 선장의 코너킥 공격. 선장의 김만중 선수의 코너킥. 코너킥. 그러나 아깝게 헤딩 실패. 온주의 골킥. 온주 자기 진영 우측 진영에서 롱패스. 좌측 오픈. 침투 패스. 다시 좌측. 다시 온주 센터링. 우측 돌파. 센터링 슛. 아, 네. 이때 볼을 중간 커트하고 있는 선장. 그러나 중앙선 부근 온주.
좌측 오픈. 센터링.
야!
슛! 네, 그러나 골대 위를 살짝 벗어납니다. 선장의 골킥. 선장. 자기 진영에서 롱킥. 네, 강지현 선수, 지성민 선수에게 가슴 트래핑 패스. 우측. 김만주 선수 이 대 일 패스. 네, 그러나 볼을 중간에 커트하고 있는 온주.
아, 좋아, 좋아.
이때 지성민 선수 이 대 일 패스. 네, 그러나 사인이 맞지 않았습니다. 아산시 슈퍼컵 중년부 팔 강전 선장대 온주 전반전 영 대 영인 가운데 이때 볼을 커트하고 있는 선장 김원영 선수, 강지현 선수 이 대 일 패스. 패스할 곳을 찾고 있는 김원영 선수, 김만주 선수 우측 오픈.
하나, 하나, 가!
김동래 선수
됐어, 야!
다시 김만주 선수 왼쪽 오픈.
볼, 볼, 볼.
그러나 흐름볼 중앙 커트하고 있는 온주, 중앙선 부분 우측 진영에서 스루 패스.
오! 가자, 가자!
이때 선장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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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았어.
네, 인플레이 좌측 오픈. 네, 정확하게 김원영 선수에게 패스.
됐다, 됐다!
슛! 골이! 김원영 선수의 오른발 감아차기 슛, far post 구석을 찌르면서 선장이 선취골을 넣었습니다. 선장 김원영 선수의 감아차기 슛. 네, 일 대 영으로 선장이 어, 앞서 나가기 시작합니다. 네, 멋진 좌측 오픈 어, 패스에 이은 김원영 선수의 돌파, 그리고 오른발 감아차기 슛. 일 대 영으로 선장이 네, 경기를 앞서가기 시작합니다.
다시 볼을 걷어내고 있는 선장.
주한이가 공 가지고 다니면 그만해.
어, 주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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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머리 조심.
중앙선 부근 좌측으로 패스. 돌파 시도하고 있는 온주. 다시 중앙 오픈. 오른쪽으로 다시 방향을 전환하고 있는 온주. 롱크로스. 그러나 헤딩으로 걷어내고 있는 선장. 네, 다시 김만주 선수. 우측 오픈 스루 패스.
그렇지. 아, 됐어, 살았어.
네, 지성민 선수의 이 대일 패스.
야, 됐어, 됐어. 아, 야.
스루 패스.
아유, 씨.
네, 그러나 중간 볼을 커트하고 있는 온주. 온주의 공격. 좌측 오픈. 네, 흐름볼.
아, good.
네, 다시 볼을 걷어내고 있는 선장. 그러나 다시 온주 우측 크로스. 선장 선수 몸을 맞고 드로잉 공격. 롱패스. 헤딩으로 걷어내고 있는 선장. 김만규 선수 중앙 돌파 시도. 김성윤 선수에게 스루 패스.
됐다, 됐다.
우측 오픈.
야, 때려, 그냥 때려. 아우, 씨. 야, 뒤에 성윤, 성윤.
김원효 선수. 네, 수비수 맞고 나온 볼. 다시 선장.
성미, 성미.
롱패스. 슛! 네, 그러나 골키퍼 안전하게 캐치. 롱킥. 네, 중앙선 부근에서 좌측 오픈 패스. 네, 골키퍼 박동수 선수 안전하게 캐치. 다시 선장 중앙선 부근 강준 선수, 지성민 선수 이 대일 패스. 김원효 선수 좌측 스루 패스. 네, 골키퍼 발을 맞고 나온 볼 걷어내고 있는 온주. 중앙선 부근에서 오른쪽 스루 오픈 패스.
안녕하세요.
크로스. 수, 선장 수비 맞고 흐름볼. 네, 다시 걷어내고 있는 선장. 어, 이때 흐름볼.
야, 야, 됐다.
네, 지도민 선수.
간다, 간다, 간다.
강지훈 선수와 이 대일 패스. 다시 김만주 선수 우측.
강지현 선수 오픈. 이때 볼 중앙 커트하고 있는 온주. 좌측 롱패스. 네, 그러나 사이드라인 아웃 되면서 선장의 스로인 공격. 선장 정우섭 선수, 정희 선수에게 패스. 네, 패스할 곳을 찾고 있는 선장 자기 진영 정우섭 선수. 네, 김만주 선수에게 패스.
가자, 만주 가자.
다시 돌파 시도. 네, 길어진 볼. 다시 볼 중간 커트하고 있는 이대 스루 패스.
됐다, 됐다.
지성민 선수에게
왼발. 그렇지.
슛! 네, 그러나 골대 옆을 살짝 벗어납니다. 아산시 슈퍼컵 중년부 팔 강전 선장 대 온주. 선장이 전반 일 대 영으로 앞선 가운데 온주 자기 진영에서 골킥. 네, 볼을 커트하고 있는 중간 중앙선 부근 온주. 온주 자기 진영에서 스루 패스. 선장의 박동수 골키퍼, 김덕래 선수, 김성현 선수에게 패스. 강주현 선수, 다시 정우섭 선수, 좌측 김덕래 선수에게 이대 패스. 진호현 선수, 네, 중앙 돌파. 네, 칩슛. 아, 어설픈 칩슛. 네. <laughs> 골대위를 한참 벗어납니다. 네, 아, 아쉽네요. <laughs> 네, 단독 찬스였는데, 네. 아깝습니다. 자, 온주 골킥. <clears throat> 헤딩. 그러나 흐름볼. 온주 볼을 캐치하면서 중앙 돌파 시도. 좌측 패스.
뭐부터?
센터링. 다시 크로스. 헤딩. 네, 골대 위로 살짝 벗어납니다. 네, 원주 크로스에 이은 헤딩슛. 네. 네, 선장. 자기 진영에서 골킥.
정기 선수 롱킥. 네, 그러나 긴 패스 사이드라인 아웃되면서 원주의 드로인 공격. 원주 자기 진영에서 좌측 오픈. 네, 이때 파울. 선장 김만중 선수의 파울. 원주의 프리킥. 이때 긴 패스 원래 아웃되면서 선장의 골킥. 선장 자기 진영에서 골킥. 김동래 선수 김만중 선수에게 패스. 중앙 정우섭 선수 패스. 김원정 선수. 이때 푸싱 파울 선언이 되면서 선장의 프리킥. 선장 자기 진영 프리킥. 중앙 김만주 선수 김동현 선수에게 패스. 네, 이때 사이드라인 아웃. 원주에 이때 잠시 경기가 중단. 네.
왜? 공 맞았다고? 공 맞았어?
네, 경기 속개가 되겠습니다. 원주의 드림 공격. 좌측 오픈. 센터링. 네, 흐름볼. 슛! 네, 그러나 골대 위를 벗어납니다. 어. 이거 좀 해줘. 자, 선장 자기 진영에서 골킥. 정희 선수 롱킥. 강준 선수 가슴 트래픽. 지성민 선수에게 패스. 네, 이때 흐름볼 다시 김성윤 선수 센터링.
다시 김원현, 김만주 선수, 김원현 선수에게 패스. 슛! 골! 오른쪽 가마, 오른발 감아차기 슛. 네.
어, 또 못 봤잖아. 이거 하냐고. 빨리 이거 형.
네.
이거 이 정도는 돼?
아, 응, 됐어, 됐어. 오케이.
하나 더 펴? 더 펴?
아, 됐어, 됐어, 됐어. 내가 할게. 네, 김원현 선수 첫 골에 이은 두 번째 또 감아차기 슛, 오른쪽 오른발 감아차기 슛으로 멀티골을 넣으면서 이 대 영으로 선장이 앞서 나가기 시작합니다. 네. 전반전 스코어 이 대 영. 원주 중앙선 부근. 이때 지성민 선수의 파울. 원주의 중앙선 부근에서의 프리킥. 원주 선장 진영. 중앙 스루패스. 흐름볼. 슛! 네. 이때 골라인 위를 살짝 벗어납니다. 선장 자기 진영 중앙부분에서 패스할 곳을 찾고 있는 정규 선수 롱킥. 강준 선수 이때 푸싱 파울. 원주의 푸싱 파울이 선언되면서 선장의 프리킥. 선장 김만주 선수에게 패스. 이때 볼 중간 가로채고 있는 원주. 이때 선장 선수 발 맞고 사이드라인 아웃되면서 원주의 스로인 공격. 우측 돌파 시도하고 있는 원주. 네, 밀착 수비. 네, 흐름볼. 네, 김만주 선수. 그러나 흐름볼 다시 원주. 원주 선장 진영에서 패스할 곳을 찾고 있는 원주. 이 대 일 패스. 그러나 선장 선수 몸을 맞고 골라인 아웃되면서 원주의 코너킥. 네, 이때 잠시 경기가 중단이 됐습니다.
네, 선수 부상으로 잠시 경기가 중단이 되고 있습니다. 아산시 슈퍼컵 중년부 팔 강전 선장 대 온주 전반전, 선장이 김원영 선수의 오른발 감아차기 슛으로 멀티골을 기록을 하면서 이 대 영으로 현재 앞서 나가고 있는 전반전. 온주의 선장 우측 진영에서 프리킥 찬스를, 코너킥 찬스를 맞고 있는 온주. 코너킥! 네, 그대로 아웃되면서 선장의 골킥이 선언이 됩니다. 선장 자기 진영에서 골킥, 정기 선수 중앙 쪽으로 강지현 선수에게 패스. 이때 푸싱 파울 선언이 되면서 선장의 프리킥. 좋은 위치에서 프리킥 찬스를 얻고 있는 선장. 정훈 선수 헤딩. 네, 이때 푸싱 파울 선언이 되면서 온주의 프리킥. 중앙선 부근에서 온주의 프리킥. 좌측 오픈. 좌측 돌파 시도하고 있는 온주 이 대 패스. 네, 이때 걷어내고 있는 선장. 선장의 왼쪽 좌측 진영 온주의 코너킥. 자, 온주의 코너킥. 과연 추격골을 넣을 수 있을지. 이 대 패스. 슛! 네, 그러나 선장의 박동수 골키퍼 안전하게 캐치합니다. 골킥. 이 대 패스. 좌측 돌파 시도 온주. 네, 이때 흐름볼. 롱킥. 네, 김원영 선수 멋지골을 기록한 김원영 선수.
한 번 더 해! 한 번 더 해!
네, 공중볼. 다시 김한주 선수. 그러나 흐름볼. 스루 패스를 시도했습니다만 흐름볼 다시 선장.
수현이 봐라!
중앙에서 볼 캐치. 네, 흐름볼 다시 온주. 다시 볼을 캐치하고 있는 선장. 김성윤 선수에게 패스. 예, 좌측 이 대일 돌파. 다시 좌측 패스. 네, 그러나 사이드라인 아웃되면서 선장의 드로잉 공격. 선장 자기 진영 좌측 드로잉 공격. 정규 선수 롱킥. 중앙서 보내서 볼을 캐치하고 있는 온주. 이 대 패스 시도. 네, 다시 볼을 중간에 커트하고 있는 이때 파울 선언이 되면서 선장의 프리킥이 선언이 됩니다. 선장 롱패스. 김성규 선수 돌파 시도. 이 대 패스. 그러나 흐름볼. 다시 볼을 캐치하고 있는 선장 김한준 선수 이 대 패스. 네, 걷어내고 있는, 네, <clears throat> 이때 전반전이 종료가 됐습니다. 잠시 후 후반전 경기를 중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선장 축구장입니다.